는 열여덟 살 된 딸아이가 하나 있는데 정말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정도로 너무 예쁘고 그만큼 애지중지 길러온 자식이에요. 외동딸이라 그런지 더욱더 애착이 가는 것도 있고 어렸을 적부터 항상 저와 남편에게도 싹싹하고 애교 만점인 딸이었기에 저의 자랑거리이자 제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한 달 전부터 딸아이가 집에 오면 도통 말을 안 하고 방에 들어가서 나오질 않는 겁니다. 처음에는 사춘기인가 싶어서 남편과 저는 이럴 땐 냅둬야 하나 하는 생각에 며칠 동안 별다른 말도 하지 않고 평소와 같이 지내왔죠. 하지만 그 침묵들이 너무 오래 지속되자 이건 아니다 싶어 저녁 식사를 먹으면서 제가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냈어요. 요즘 혹시 무슨 일 있는 거니? 도통 말도 없고 엄마 아빠가 너무 걱정돼 라고 이야기를 해도 밥그릇만 응시하며 억지로 밥만 꾸역꾸역 집어넣고 있더라고요. 도저히 안 되겠었는지 애기 아빠가 화를 냈습니다. 너 이럴 거면 이 집에서 나가라. 엄마 아빠 이야기하는데 대꾸도 안 하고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라고 화를 내니 아이가 그제서야 얼굴이 시뻘개지면서 오열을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엄마 아빠 다 미워. 다 알고 있었으면서 이야기 안 한 거야? 어떻게 지금까지 날 속일 수가 있어? 나 진짜 죽고 싶어 지금. 딸아이의 입에서 나온 말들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도대체 무얼 속였으며 왜 죽고 싶다라고 말을 하는 건지 정말 그 순간 머리가 띵했습니다. 일단 우는 아이를 진정시키고 달래면서 무슨 일이길래 이러냐고 엄마 아빠에게 다 이야기해보라고 했더니 딸아이가 그제서야 울음을 멈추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있자니 제가 정신이 멍해지더라고요. 딸아이에게는 중학교 시절부터 친하게 지내던 아이가 하나 있었습니다. 워낙 둘이 친하다 보니 저희 집에도 자주 왔었어요. 그리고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 아이는 어렸을 때부터 보육원에서 자라와서 부모가 누구인지도 모른 채로 지금까지 살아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짠한 마음도 있고 그런 환경에서도 꿋꿋하고 밝은 모습이 더 예뻐 보여 제가 신경도 많이 써주고 애정을 주었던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저희 딸과 그 아이가 밥을 먹던 도중 딸에게 자신의 친모를 찾았다며 이번에 만나러 간다고 얘기를 하더래요. 십팔 년 만에 만나는 거라 떨리기도 하고 도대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며 설레어하는 친구 모습을 보고 저희 딸도 열심히 응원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 그 친구가 친엄마를 만나고 왔다며 딸 앞에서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를 했대요.
첫인상이 어땠는지부터 시작해서 자기랑 코가 너무 똑같이 닮았다며 신기했다고 앞으로도 종종 연락하며 지내기로 했다길래 너무나도 축하를 해주었다고 해요. 그런데 그 친구가 마지막 하는 말이 친엄마가 아빠에 관한 이야기를 해주었다는 것입니다. 친엄마라고 하는 분은 그 친구의 아빠 되는 사람을 만나 연애를 하다가 결국 임신을 하게 되어 출산을 했는데 그 남자분의 부모님 쪽에서 반대가 굉장히 심했다고 해요. 갓 사회생활 시작하는 우리 아들을 어린 네가 애 낳는 걸로 발목 붙잡는다며 욕이란 욕은 다 하고 심지어 집까지 찾아와서 난리를 피웠다고 하니 아무래도 어린 나이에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겠죠. 결국 친엄마분은 출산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아이를 보육원에 맡겼고 그 아이 아빠 되는 남자와도 바로 인연을 끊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참 그 아이나 친엄마나 안타깝게만 느껴지실 텐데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후에 이야기를 들어보니 아니더라고요. 딸아이의 친구가 말한 그 친아빠라는 사람이 바로 지금 제 딸아이의 아빠이자 제 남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처음에 듣고 나서 이건 또 무슨 말도 안 되는 상황인가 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제 딸이 거짓말을 할 리도 없고 딸도 처음에는 당연히 아닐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아빠가 맞는 것 같다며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 있냐고 악을 쓰더라고요. 딸아이의 친구가 친모에게 들은 이름과 나이 그리고 사는 곳, 심지어 할머니 할아버지 성함까지 자세하게 이야기해 주었다고 하는데 들어보니 모든 정보가 제 남편과 일치하더라고요. 다행인지 불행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친구는 자신의 친아빠가 제 남편이란 사실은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미 그렇게 대략적인 정보를 알고 있는 이상 제 남편이 자신의 친아빠란 사실은 금방 알 수 있겠죠. 남편은 벙찐 표정으로 딸아이의 말을 처음부터 끝까지 대꾸 없이 듣더니 저와 제 딸 앞에서 무릎을 꿇고 울기 시작하더라고요. 자신이 정말 철없을 때 저질렀던 행동이었다며 솔직히 자신과 시부모님만 말 안 하면 죽을 때까지 안 들킬 줄 알았다네요. 보육원에 맡긴 딸이 언젠가는 자신을 찾아올 수도 있겠다라고 상상은 해봤지만 이렇게 자기 딸의 친구일 줄은 정말 생각지도 못했다고 정말 미안하다며 두 손을 모아 싹싹 빌었어요. 아빠인데 어떻게 자기 딸을 몰라보겠냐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희 남편은 그 친구를 이름만 알고 이야기만 들었지 직접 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렇다 보니 마주칠 일도 없고 알 수가 없었겠죠. 아마 만났어도 몰랐을 가능성도 크고요. 저와 딸 앞에서 울고 있는 남편과 그 모습을 지켜보며 같이 우는 제 딸을 보고 있자니 정말 가슴이 미어지는 줄 알았네요. 약 이십여 년간 너무나도 행복하고 단란한 가정이라고 생각했던 우리 가족이 이렇게 한순간에 무너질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도대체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 것이며 만약 해결한다 한들 우리 가족이 다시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을지도 의문이고 정말 살기 싫어진다는 생각이 살면서 처음 들었네요. 그동안 저와 딸에게 거짓말을 한 남편을 어찌 용서해야 하는지 고민도 되고 또 그 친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그리고 혼자 그 사실을 알고 끙끙 앓고 힘들어했을 제 딸을 생각하니 억장이 무너지는 기분이라 한동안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요. 그렇게 모든 일을 알게 된 후 저희 가족은 며칠간 약속이라도 한 듯 아무도 서로에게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쥐죽은 듯이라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집안에는 적막만 가득했어요. 그런데 그때 집 초인종 소리가 띵동하며 울리더라고요. 이 시간에 누구지라는 생각을 하며 인터폰을 확인하는데 놀라서 소리를 질러버렸습니다. 바로 제 딸아이의 친구였거든요. 제가 놀라면서 주저앉아버리자 놀란 딸과 남편이 다가왔는데 인터폰에 비친 그 친구의 모습을 보고 딸도 어쩔 줄 몰라 하더라고요. 남편은 그제서야 상황 파악을 하고 일단 저를 진정시킨 후 집 현관문을 열어주었습니다. 여기 네가 어쩐 일이야? 라고 딸이 침착하게 물어보자 친구가 한껏 격양된 목소리로 제 남편을 쳐다보며 우리 아빠 보러 왔지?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순간 정말 이제 올 것이 왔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좁은 동네라 이름이랑 나이만 알면 대충 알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빨리 알게 될 줄은 몰랐거든요. 좀 더 생각하고 고민해서 만나보려 했는데 너무 갑작스러운 상황이라 정말 당황스럽더라고요. 아빠 안녕하세요. 저 누군지 아시겠어요? 라는 그 친구의 당돌한 질문에 남편은 얼굴이 새빨개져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눈을 떨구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정말 만감이 교차하더군요. 밉기도 하고 화나기도 하고 또 연민의 감정도 느껴지고 그렇게 수많은 감정이 느껴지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평소에도 활기차고 꿋꿋한 모습이 너무나도 예뻤던 그 친구의 모습이 그날은 너무나도 당돌한 아이의 모습으로 저희 가족을 모두 당황시켜버렸어요. 그래도 이렇게 넋놓고 있다가는 안 되겠다 싶어 제가 먼저 말을 꺼내고 같이 식사를 하면서 천천히 이야기를 하자고 제안했더니 흔쾌히 승낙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명이서 식사를 시작하는데 친구 아이가 대뜸 하는 말이 저도 이 집에서 같이 살래요. 라는 말이었습니다. 평소에도 당돌한 성격이었지만 이렇게까지 당돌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그리고 제 남편의 자식이긴 하지만 솔직히 제 자식이 아니니 같이 살 의무는 없잖아요. 너무나도 당황해서 말이 안 나오는데 딸도 저와 같은 생각이었는지 너 지금 그게 무슨 말이냐며 불같이 화를 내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지금껏 묵묵부답으로 일관하던 남편이 입을 열었습니다. 그래, 같이 살자.
지금 장난하나요? 저는 연애 때부터 지금까지 남편과 살아오면서 정말 트러블 한 번 없이 서로 의견 존중하며 지내왔는데 이렇게 큰 문제를 독단적으로 생각하고 결정하는 모습에 오만 가지 정이 순간 다 떨어져 버렸습니다. 저도 거기서는 이성의 끈이 놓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며 소리를 빽 질러버리고 안방에 들어와 숨죽여 울다 지쳐 잠이 들었습니다. 한 세 시간 지났을까요? 거실로 나가보니 딸아이도 방에 들어가 있고 그 친구는 없고 남편이 혼자서 술을 들이키고 있었습니다. 그 앞에 철푸덕 앉아 도대체 생각이 있는 거냐며 나랑 딸에게 미안하지도 않냐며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냐고 따져 물었더니 그래도 이십 년 가까이 보지도 못하고 길러주지도 못했는데 지금 와서라도 아빠 노릇을 해야 하지 않냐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그럼 본인이 혼자 하면 되지 왜 제 딸과 제가 희생을 해야 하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니 어차피 딸과 친한 친구이기도 하고 엄마의 역할도 필요하니 저한테 조금만 이해해달라는 것입니다. 진짜 그 말을 듣자마자 눈앞에 있는 술병을 던져버리고 싶더군요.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남편이 이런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니 치가 떨렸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이건 아니다 싶어 방에서 자고 있는 딸을 깨워 대충 옷가지만 몇 개 챙겨 도망치듯이 친정으로 내려왔습니다. 잘못한 건 제가 아닌데 왜 이래야 하는 건지 싶네요. 저와 딸이 집을 나간 이후로 남편은 계속 연락을 했고 친정 문턱 앞까지 찾아왔지만 차마 들어올 용기는 없었던 건지 다시 돌아가더라고요. 저도 도저히 저희 부모님에게 이 사실을 말할 수가 없어서 그냥 다투었다고만 둘러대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제 딸과 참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네요. 상처받지 않았는지 어떻게 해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정말 많이 대화하고 울기도 하고 했습니다. 결국 저희 모녀는 일단 남편과 더 상의를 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에 친정에서 짐을 싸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했지요. 그렇게 집에 와서 문을 열고 들어가는데 이게 웬걸요? 거실 티비 앞에 남편과 그 친구 아이가 앉아서 하하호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요? 진짜 이건 너무하다 싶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저랑 딸이 나간 사이에 그 아이를 집으로 부를 생각을 하다니요. 엄청난 배신감과 화가 불같이 치솟았어요. 그래서 그 화를 그 아이에게 소리치며 풀어버렸죠. 너 이 집에서 당장 나가! 사라져! 라고 말이에요. 그런데 그 아이 정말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저희 아빠 집인데 딸인 제가 왜 나가야 하냐며 절 보며 비웃는 거 있죠?
자기는 아빠가 같이 살자 해서 온 것뿐이고 십팔 년 동안 부모 없이 혼자 살아 가족의 정이란 것도 모르고 자라와서 지금이라도 느껴보고 싶다며 무조건 같이 살 거라고 바락바락 대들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결국 현재 그 아이가 집에 들어와 내 식구가 같이 지내고 있습니다. 나가라고 해도 나가질 않고 이미 짐도 다 가지고 와서 빈방에 정리를 해놓은 상태였기에 내쫓기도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이 일단 이렇게 된 거 조금 더 천천히 생각해보자 해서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같이 살고 있습니다. 물론 제 딸아이는 그 친구와 남편과는 일체 대화를 하지 않고 투명인간 마냥 무시하며 지내고 있고 저도 마찬가지로 그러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 상황에서 누가 살갑게 대해주겠어요. 집 안 나가는 것만으로도 다행이라고 생각해야죠. 아무튼 그렇게 며칠 지냈는데 결국 사단이 났습니다. 평소에 현금을 잘 들고 다니지 않지만 일이 있을 경우를 대비해 항상 제 지갑 속에 십만 원을 넣어놓고 다니는데 아침에 지갑 정리를 하다 보니 현금이 아예 없는 거예요. 며칠간 쓴 적도 없고 잃어버린 기억도 없어서 도대체 이게 왜 없지라고 생각했는데 문득 그 친구 아이가 안방에 잠깐 들어갔던 모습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설마 하는 생각과 의심에 그 아이에게 물어보았습니다. 혹시 지갑에 있는 돈 못 받냐고요? 아, 그거 제가 필요한데 썼어요. 이 말을 듣자마자 이건 정말 아니다 싶어 저도 모르게 그 아이의 뺨을 냅다 쳐버렸습니다. 그 아이는 잠시 벙찌더니 저를 도끼 어린 눈으로 쳐다보며 욕을 막 내뱉더라고요. 그깟 십만 원으로 자기를 때렸냐며 어차피 아빠가 주는 돈 아니냐고, 그럼 자기 돈도 되는 건데 그거 쓴 걸로 지금 자기한테 이러냐고 난리를 치는 게 아니겠습니까? 마침 그때 퇴근한 남편이 들어와 그 상황을 마주했고 저는 솔직히 그래도 제 편을 들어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이제라도 착한 아빠 코스프레라도 하고 싶은 건지 애가 용돈이 모자라 쓸 수도 있지 왜 손찌검을 하냐며 오히려 저에게 화를 내며 밀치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러고는 하는 말이 이혼하자였네요. 자기가 많이 생각해봤는데 이 아이한테 이제라도 못해준 거 다 해주고 싶다며 제가 계속 수긍하지 않는다면 저를 포기하겠다면서요. 연애 시절 헤어지자는 소리 한번 안 하고 결혼 생활 내내 입에 이혼의 이자도 안 꺼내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다른 사람이 돼버린 것 마냥 이혼하자는 말을 너무나도 쉽게 꺼내더군요. 위자료랑 양육권 다 원하는 대로 해줄 테니 정리되면 자기한테 말해달라네요.
혹시나 해서 우리 딸은 어쩔 거냐고 물어보니까 저보고 키우래요. 그 말을 듣자마자 눈물도 안 나왔습니다. 십팔 년을 키워온 딸의 손을 놓고 어린 시절 버렸던 그 딸의 손을 잡는다니요. 왜 그 아이의 상처만 생각하고 제 딸의 상처를 생각 안 하는지 정말 이해가 안 되었습니다. 저는 그 길로 바로 짐을 챙겨 밖에 있던 딸과 연락해 조그만한 원룸을 임시로 잡고 들어와 있었어요. 이게 불과 한 달도 안 된 사이에 일어난 일이란 게 믿겨지시나요? 저는 솔직히 아직도 멍한 느낌입니다. 현실 감각이 없어졌다고 해야 하나? 어떤 게 현실이고 꿈인지 분간이 안 될 정도예요. 그 사이 남편에게 온 연락은 문자 한 통이었습니다. 서류 준비 다 끝났으니 저에게도 준비를 끝내라는 통보 문자요. 저와 제 딸이 왜 그 아이 하나로 인해서 이렇게 삶이 망가져야 하는지 이해를 못하겠더라고요. 아니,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건 아니다 싶어 결판을 짓고자 집을 찾아갔어요. 딸아이는 혹시 몰라 친정에 맡겨놓고 저 혼자 찾아갔네요. 괜히 싸우는 모습 보이면 더 상처받을까봐 같이 따라가겠다는 걸 억지로 떼어놓고 집으로 갔어요. 번호키를 누르고 문을 연 순간 저는 정말 그 자리에서 경악했습니다. 웬 처음 보는 여자가 앞치마를 두르고 식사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설마 설마 했습니다. 네, 맞아요. 그 친엄마라는 제 남편과 어릴 적 사고를 쳤던 그 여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가 왜 집에 그렇게 있는지 알고 보니 그 여자와 제 남편이 어떤 우연한 계기로 다시 마주쳤는데 옛날 감정이 떠올랐던 건지 뭔지 몰라도 서로 예전에 좋았던 감정들이 생각나 다시 만나고 있었던 거였어요. 그래서 둘이 상의 끝에 본인들이 맡겼던 아이도 다시 만나서 키우자고 합의했고 보육원에 연락해서 아이를 만나고 일부러 친모가 제 남편의 정보를 알려주면서 일을 이렇게 만들게 한 것이었어요. 결국 본인들의 재결합을 위해 모든 일을 꾸며놓고 제 딸과 저는 그것도 모르고 이렇게 쫓겨나게 된 것이죠. 지갑에 현금이 없어진 것도 일부러 그랬던 거였어요. 그래야 빌미를 만들어 저를 내쫓고 이혼 이야기를 할 수 있으니까요. 머릿속에 흩어졌던 퍼즐들이 자리를 찾아가며 맞춰지니 정말 사람이 이렇게도 미쳐버릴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멍 때린 채로 나와버렸어요. 도저히 목구멍 밖으로 아무 말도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그 와중에 돈은 필요하면 얼마든지 줄 테니 앞길 방해하지 말라는 남편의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돌아요.
앞으로 밟을 이혼 절차를 생각하니 머리 아프고 이 이야기를 어떻게 딸과 저희 부모님에게 이야기해야 할지 모르겠고 정말 막막하네요. 이혼이라는 것은 정말 남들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막상 제가 겪어보니 너무 힘들고 아픕니다. 그리고 이번 일로 겪은 트라우마가 너무 심해서 일상생활을 정상적으로 할 수 있을지도 걱정이 많이 되네요. 또한 저도 저지만 아직 제 눈에는 어리기만 한 제 딸은 어떻게 해야 될지 이 글을 쓰면서도 눈물이 앞을 가리네요. 죽을 때까지 행복할 줄만 알았던 제 삶이 이렇게까지 곤두박질 칠 줄 누가 알았겠나요? 오늘은 혼자 술 한잔 마시고 자야겠습니다. 여러분은 절대 저처럼 이런 아픔 겪지 마시고 다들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